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부가 사회보장연금, 즉 Social Security Benefit을 최대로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부에게 가장 유리한 Social Security Benefit을 신청하는 시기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중요한 입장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첫째는 현금 흐름이고, 둘째는 다른 재산이 있다면 그 재산을 부부의 은퇴 계획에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이고, 셋째는 은퇴 기간 동안 예상되는 세금에 대한 고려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입장을 고려해서 부부가 최대한으로 Social Security Benefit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생각해 볼 것은 부부가 받을 Social Security Benefit을 연장하는 것입니다. 부부 모두가 건강하고 가족 내력이 비교적 건강한 부부일 경우에는 Social Security Benefit을 받을 수 있는 연령에 신청하는 것보다는 70세까지 연장하는 것입니다. 이럴 경우 부부는 가장 높은 Social Security Benefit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경우에는 완전 은퇴를 하고 소득이 전혀 없는 기간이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서 Social Security Benefit 금액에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이해하셔야겠습니다. 당연히 그 기간이 짧을수록 소득의 변화가 없을수록 영향을 덜 주게 됩니다. 물론 대부분은 이 기간이 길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완전 은퇴 나이가 점점 늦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1943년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은 66세가 넘어야 하니까 70세까지는 4년 정도의 기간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부부가 서로 다른 시기에 Social Security Benefit을 신청하는 방법입니다. 은퇴 후 현금이 좀 더 빨리 필요하다면 부부 중 한 사람이 먼저 Social Security Benefit을 신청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부부가 소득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소득이 더 작은 배우자가 Social Security Benefit을 먼저 신청해서 이미 확보해둔 다른 재산이나 은퇴 자금이 줄어드는 것을 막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배우자 중에 소득이 더 높은 배우자는 계속해서 70세까지 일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될 경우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소득이 더 높은 배우자의 소득은 그대로 유지 또는 좀 더 증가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70세에 신청하게 되면 더 높은 소득을 벌었던 배우자의 Social Security Benefit을 남은 생애 동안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소득이 더 높아졌던 배우자가 먼저 가족을 떠나고 소득이 낮았던 배우자가 더 오래 살 경우 소득이 낮았던 배우자의 Social Security Benefit은 없어지고 소득이 높았던 배우자의 Social Security Benefit을 살아있는 배우자가 남은 생애 동안 계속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소득이 낮은 배우자가 먼저 신청하고 소득이 높은 배우자가 늦게 신청하는 전략은 부부가 모두 최대한의 Social Security Benefit을 받기 위한 좋은 선택이라는 점을 잘 이해하셔야겠습니다.
세 번째는 내가 버는 소득으로 인해서 부담해야 하는 세금과 Social Security Benefit을 비교해 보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Social Security Benefit은 과세 대상이 아닙니다. 따라서 다른 소득이 없다면 세금을 부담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Social Security Benefit을 받으면서 소득이 있다면 소득의 크기에 따라서 Social Security Benefit에 대해서 세금을 부담하시게 될 수도 있는데요. 이때 앞서 설명드렸던 더 낮은 소득 배우자가 먼저 Social Security Benefit을 신청할 경우에 여전히 소득이 있는 높은 소득의 배우자의 소득으로 인해서 이 Social Security Benefit의 일부가 과세 대상으로 세금을 부담하게 될 수 있는 부분을 고려하셔야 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부부의 경우는 부부의 연소득이 32,000달러와 44,000달러 사이일 경우에는 Social Security Benefit의 50%까지 과세 대상이 될 수 있고, 44,000달러가 넘게 되면 Social Security Benefit의 85%까지가 과세 대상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부부 합산 소득을 비교해서 부담해야 하는 세금과 소득이 작은 배우자가 먼저 받는 Social Security Benefit의 크기를 비교해서 유리한 방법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부부가 32,000달러 미만의 소득이 있다면 이런 염려는 전혀 하실 필요가 없겠죠. 오늘은 Social Security Benefit을 부부가 어떻게 신청하는 것이 가장 큰 benefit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